안녕하세요. 인생 짬밥으로 조근조근 유튜브 하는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어제 사랑의 콜센터, 저는 사랑의 콜센터를 시청하면서 사랑의 콜센터에 고민이 깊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왜 사랑의 콜센터에 고민이 좀 깊어졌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냐 하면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저께 명사 특집으로 꾸며졌습니다. 명사 특집. 사랑의 콜센터가 방송된 이후로 가수가 아닌 분들이 출연한 것은 처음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가수가 아닌 분들로 게스트가 꾸며진 그런 방송은 처음이었다는 거죠. 물론 저는 이제 명사 특집 예고가 나왔을 때, 아, 재밌겠다. 이 대한민국의 명사들이 나와서 우리 시청자들의 고민을 상담도 해주고 또 노래도 듣고 한다면 여러 가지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겠다, 이런 기대를 가지고 저는 사실 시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제 생각보다는 기대에 못 미쳤던 것 같습니다. 노래도 제대로 들을 수가 없었고 고민 상담도 제대로 안 된 것 같다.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이제 사랑의 콜센터는 가요 쇼 아니겠습니까? 가요 예능 아니겠습니까? 한마디로. 그런데 어저께는 물론 신년이기 때문에, 새해이기 때문에 새해 특집 개념으로 명사를 초청한 것 같기는 합니다. 그리고 새해를 맞이해서 시청자들의 고민도 한번 상담해드리면 의미가 있겠다. 그런 제작자진들의 의도를 이해 못하는 바는 아니지만 상담도 제대로 안 됐고, 또 듀엣 무대, 트롯맨 6와 듀엣 무대도 왜 저런 듀엣 무대가 있어야 되지? 우리가 저들 노래를 왜 들어야 되지? 하는 question mark를 갖게 했습니다. 물론 출연하신 분들 아마추어로서 그 정도 노래면 실력들 제법 갖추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그들이 트롯맨 6하고 듀엣 무대를 했을 때 그것이 제대로 된 무대가 되었나 하는 그런 의문이 생겼습니다.
무엇보다 저는 그 명사 6가 트롯맨 6하고 서로 팀이 돼서 고민 상담을 받았습니다. 우선 정동원 씨하고 오은영 씨가 같이 팀이 됐습니다. 오은영 박사가 육아 전문 상담사이기 때문에 어린 정동원 군하고 팀이 된 거 뭐 그럴만합니다. 그런데 10세의 고민을 엄마가 10살 둔 아들을 고민하는 상담을 해왔습니다. 디스랩, 그러니까 남을 깎아내리고 욕하는 그런 랩만 전문으로 한다는 그런 고민이었습니다. 그게 고민일 수 있겠죠, 엄마 입장에서는. 그런데 그 고민도 과연 방송국에서 보여줄 만한 고민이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저는 들었습니다. 물론 10세 된 아들을 키우는 집에서는 그런 고민이 고민일 수 있겠죠. 어쨌든 고민치고는 좀 약했다, 그런 생각이 들고, 또 김희재 씨하고 박시후 씨가 고민 상담을 받은 사람은 싱가포르에 사는 부부인데 아이를 아직 생산하지 못한 50대 주부의 고민이었는데 남편이 몸치다. 남편 몸치가 돼서 어떻게 해야 되면 되냐. 이것을 또 춤을 춰야 되는 건데 현장도 아니고 멀리 떨어져 있는데 이것이 고민 상담으로 적합했나? TV 고민 상담으로 적합했나? 그런 생각이 역시 들었습니다. 고민으로서 좀 강도가 약하다. 또 TV에서 고민 상담을 해주기에도 적합하지 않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영탁 씨하고 양재웅 씨, 26세 직장인의 고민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제 영탁 씨가 홀로 고민을 쫙 들어서 해답을 쫙 펼쳐줬습니다. 그렇다면 굳이 양재웅 그 정신과 의사하고 팀이 돼서 고민 상담을 해야 될 이유가 있었을까? 그런 생각이 어쨌든 들었습니다. 또 장민호 씨하고 김창옥 씨. 물론 김창옥 씨는 대학 때 아마 성악을 전공했다고 그러는 걸로 알고 있는데 확실한 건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코로나 정국의 그 개인 고민, 학원 선생인데 개인 고민, 코로나 정국에 누구나 가지고 있는 고민이긴 합니다. 근데 이 사람은 학원 강사인데 학원이 강사이기 때문에 활발하게 소통을 못해서 고민이다. 고민도 고민 내용이 확실하지가 않아요. 이 내용마저도.
조금 어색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이찬원 씨, 정승제 씨, 마산고 18세 고민, 전교 5등 정도 했는데 학교를 못 가면서 공부를 안 해서 시험 때 벼락치기 공부를 하게 된다. 또 학생회장 되고 싶은 꿈도 있다. 고민일 수 있죠. 여기에 이찬원 씨는 또 학생회장을 할 때 본인은 이제 노래로 다 같이 이제 선거 유세를 하니까 자기는 차별화를 해서 노래를 불러서 압도적인 차이로 학생회장이 됐다고 상담을 해줬어요. 뭐 어느 정도 도움이 됐겠죠. 도움이 됐겠죠. 그런데 이제 정승제 선생이 두세 시간 강의를 해도 부족할 상담 내용을 몇 분 내에 해야 되기 때문에, 물론 재미는 있었습니다만 붐씨가 중간에 얘기가 늘어지니까 그것을 이제 정리하는 그런 센스와 기지는 발휘했지만 이것도 저는 고민 내용으로선 약하다. 그러니까 또 이제 임영웅 씨, 최현우 씨 팀이 돼서 상담, 80세 할머니의 고민이었습니다. 51살짜리인가 하고 40대 후반 아들들이 결혼을 못해서 고민이다. 이걸 임영웅 씨하고 최현우 씨가 어떻게 고민 상담을 해주겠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이 종합적인 걸 일일이 열거를 한 것은 뭔지 좀 끼워 맞추기식 프로그램으로 제작이 되었다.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서 일일이 다 말씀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사랑의 콜센터가 매일 가수들 노래만 듣고 뭐 게스트들, 뭐 보컬 황제, 뭐 레전드, 뭐 이런 사람들도 이제 다 부를 만큼 불렀어요. 부르니까 이제 또 부르기에도 뭐하고 그러니까 차별화를 준다고 시도를 했는데 내가 보기에는 조금 어색했다. 그러니까 이 상황을 보면서 아, 사랑의 콜센터에 고민이 깊어지고 있구나. 고민이 깊어지고 있구나. 어떻게 시청자들이 지루하지 않고 계속 이 프로그램을 계속 끌고 갈까 고민이 깊었구나. 왜 어저께 그 사랑의 콜센터 명사 특집은 조금 어색한, 무리하게 끼워 맞추기식 프로그램이었다 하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다음 주에도 또 우리 여성들 트로트 명사들, 레전드까지는 아니더라도 하여튼 트롯 가수들이 출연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사랑의 콜센터는 이것도 저것도 아닌 어정쩡한 그런 사랑의 콜센터였다. 사랑의 콜센터의 제작진의 고민을 엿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